안녕하세요. 주덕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해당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여기 붉은 벽돌 주택입니다. 여기는 산세가 좋고 주변 환경에 전원주택들이 많은 곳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주택은 신축주택이고요. 대지평수는 214평, 건평은 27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경계는 한눈에 보시기 쉬우세요. 여기 밑에 지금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, 여기 아랫다락하고 이렇게 계단으로 총총 올라오시면 여기 위에 넓은 마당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경계는 저기 보시면 여기 포장되어 있는 쪽으로 이렇게 쭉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요즘에 주택 질 때 이렇게 돌 자연석으로 이렇게 안 해 놓으시거든요. 단가가 비싸져요. 그래서 근데 여기 이렇게 계단을 예쁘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 주변에 꽃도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 놓으셨어요. 잔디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해 놓으셨는데 요거는 개별적으로 나는 잔디보다 텃밭이 필요하시다 하신 분들은 만드시면 되세요. 잔디가 퍼지기 전에 관리를 해서 만드시면 되니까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주차장에서 집으로 가는 곳에 이렇게 돌을 경계석을 딱딱 놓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밟고 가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, 데크 한번 볼게요. 데크를 보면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목재가 아니라 합성목 사용하셔가지고 요게 조금 단가가 있죠. 관리 안 하셔도 되는 걸로 잘 해 놓으셨어요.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오셔서 내가 요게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펜스 치셔도 되고, 굳이 이쪽으로 크게 갈 거 없다 이러면 <laughs> 펜스 안 치셔도 되고 이런데, 옆에는 이렇게 산입니다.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새소리가 들려요. 새소리 들리고 좀 자연에 파묻혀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다. 그런데 너무 길이 안 좋고, 사실 이렇게 산 속에 있는 집은 길이 안 좋을 때가 많은데 여기는 길도 포장도로로 딱딱 잘 돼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오늘 사실 시야각이 좋지는 않거든요. 약간 미세먼지가 있는 날이라서 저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곳이 한눈에 확 보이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앞쪽에 데크는 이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이제 취향에 따라서 이쪽으로 차양을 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, 옆쪽으로도 보시면 다니시는 데마다 좋게 다 포장을 해 놓으셨어요. 사실 이게 포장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비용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다니는데 관리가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. 가스보일러 사용할 주택이고요. 주변에 산세 좋고 산 좋아하고 이런 집 원하시는 분들 이 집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하수도 사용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전원주택이지만 가스보일러에 상하수도 사용하시고, 사실 상하수도만 되고 보일러만 잘 와서 이제 가스 보일러 이렇게 잘 채워주고 이런 것만 하셔도 사실 아파트 생활하고 큰 차이 없거든요. 내부 생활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일단 전원마을처럼 이제 깨끗하고, 그 다음에 그런데 널찍널찍하고, 사실 전원주택 하면 평수가 넓지 않은 곳이 굉장히 많아요. 100평 이내로 해서 조막조막하게 지어놓은 곳이 많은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. 널찍널찍하게 잘 지은 곳이니까 요거 한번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제 내부로 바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기분 좋은 나무 향이 나는데요. 현관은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. 역시 신발장이 전면으로 다 되어 있고, 이렇게 딱 들어가면 구조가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. 운동장 같은 <laughs> 느낌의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, 제가 여기서 좋은 점이 바로 하나가 있다면 여기 아닐까. 이게 뷰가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그냥 액자죠. 눈 오면 눈 오는 대로, 그 다음에 계절이 바뀌면 바뀌는 대로 좋게 느낄 수 있을 것 같고, 또 거실에서 바라볼 때 다른 집에서나 시선이 겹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일단 내부는 27평인데 여지껏 소개시켜드렸던 곳과 구조가 조금 달라요. 여기 이렇게 딱 들어오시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주방, 그 다음에 널찍한 거실은 지금 보여드렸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. 복도가 두 군데로 되어 있어요. 복도가 두 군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저희가 쓰고는 다용도실, 그 다음에 여기는 안방이랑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까운 곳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 주방입니다. 주방이고 냉장고 자리, 냉장고장 이렇게 있고, 여기 식탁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해놓으셔서 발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여기 지금 면적이 충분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의자만 두시면 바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수납할 수 있는 곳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디귿자로 돼서 인덕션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는 아마 커튼이나 이런 거를 사용하시는 건지 마감이 냉장고 다용도실이에요. 흔히 저희가 말하는 다용도실인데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이쪽으로 이제 렉 같은 거 사용하셔가지고 수납하시는 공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일러는 가스보일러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뒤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외부와 연결이 되거든요. <laughs> 외부하고 연결이 되는데 여기다 보일러실 따로 해주실 거예요. 그래서 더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이쪽에다가 커튼 같은 거 치고 꼭 문 안 달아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, 사실 주부님들은 일하다 보시면 알겠지만 문이 번거로울 때가 있어요. 여기 막 김치냉장고에서 뭐 꺼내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문 열고 닫고가 걸리적거릴 때가 있는데 요거 여태까지 보지 않은 구조긴 한데 좀 참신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안방 공간이에요. 이제 안방 공간인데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에 이렇게 선반해 놓으셨고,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. 그래서 이쪽에 이런 드레스룸이 있다라는 것하고 이제 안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. 이쪽으로 가면 이제 공용 화장실하고 여기 또 방이 있어요. 이렇게 방이 있는데 화장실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복도 공간에 보시면 여기 이제 방 하나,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고, 여기 복도 끝으로 이렇게 보시면 방과 화장실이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해요. 그래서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방에서, 아니 이제 복도에서 보는 뷰도 역시 좋습니다. 저런 초록색을 많이 보고 살아야 좋다고 하는데 사실 도시에서는 이런 거 보실 저기가 흔치는 않으시죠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신축주택은 2억 6,500의 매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궁금하신 건 하시거나 내가 이 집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다 아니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주덕부동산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